여러분, 혹시 지금 살고 계신 집이 십 년 후에도 정말 살기 좋은 곳일까요? 많은 분들이 젊을 때는 자녀 교육과 직장 접근성만 생각하며 집을 선택하시지만 정작 은퇴 후 진짜 필요한 것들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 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주거지 선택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후 품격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최근 한 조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십 대에서 육십오 세 중장년층 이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절반은 현재 집에서 계속 살겠다고 하고 나머지 절반은 다른 곳으로 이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막연히 시골 전원주택이나 자녀 근처만 생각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전원생활을 꿈꾸며 시골로 이주했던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다시 도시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처음엔 새소리, 물소리가 듣고 싶어서 시골로 갔는데 나중엔 차소리가 그리워서 도시로 돌아왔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노후에 살기 좋은 집은 어떤 곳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여덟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칙들을 알고 나면 여러분의 노후 주거 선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치명적인 실수들도 함께 알려드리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이름이 적힌 등기부등본 한 장이 인생의 성공을 상징하기도 하고 노후 대비의 핵심 수단이기도 하죠. 하지만 고도성장 시대를 지나 저출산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지금 부동산 불패 신화가 계속될지는 의문입니다. 첫 번째 원칙, 절대 십 평 미만의 작은 집은 선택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자녀들 독립 후 이제 우리 둘만 사니까 작은 집으로 가야지라고 생각하십니다. 실제로 정부 지원 실버 임대주택도 팔 평에서 십 평 정도가 많고 오피스텔도 비슷한 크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젊을 때처럼 하루 종일 밖에서 활동하지 않죠. 십 평 미만의 공간에서 하루 대부분을 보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답답함과 우울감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십 평을 사람이 정신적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는 최소 공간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복지적 공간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노후 주거의 가장 이상적인 크기는 십팔 평에서 이십 평 정도의 소형 아파트입니다.
혹시 자식들이나 손주들이 놀러 오면 큰 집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요즘 현실을 냉정히 보면 명절이나 집안 행사 때도 자녀들이 부모님 집에서 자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식사만 함께하고 각자 일정에 맞춰 돌아가죠. 이런 현실을 인정하고 나에게 맞는 크기의 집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관리의 편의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큰 집을 청소하고 관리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집니다. 적당한 크기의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는 길입니다. 두 번째 원칙, 노인복지관이나 문화센터 근처를 선택하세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은퇴 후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곳이 바로 복지관입니다. 왜 그럴까요? 복지관에는 노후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 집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교육 프로그램이 정말 다양합니다. 라인댄스, 사교댄스부터 시작해서 오카리나 하모니카 같은 악기 배우기, 영어회화, 중국어, 일본어 같은 외국어 수업, 그리고 미술, 서예, 컴퓨터 교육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치매 예방 프로그램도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식사 해결입니다. 복지관에는 전문 영양사가 있어서 균형 잡힌 식단을 저렴한 가격에 제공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죠. 매일 집에서 혼자 밥 해먹기가 얼마나 막막한지 아시잖아요. 그리고 자원봉사 활동도 할 수 있어서 사회적 역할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노년기 우울감과 고독감을 해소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복지관에서는 노인 일자리 사업도 함께 운영하고 있어서 은퇴 후에도 적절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설도 최신식으로 잘 갖춰져 있고 국가에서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관리하고 있어서 안정적입니다. 물론 경제적 여유가 충분하신 분들은 어디서든 원하는 교육을 받고 좋은 음식을 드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일반인들에게는 복지관만큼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선택이 없습니다. 세 번째 원칙, 한적한 전원주택은 신중하게 고려하세요. 은퇴 후 한적한 자연 속에서 텃밭 가꾸며 여유롭게 살겠다고 꿈꾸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티비나 책에서 보는 전원 생활이 얼마나 로맨틱해 보이는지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지 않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육십 대 이상이 가장 선호하는 거주 형태는 도심의 아파트로 육십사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왜 그럴까요? 전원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 겪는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의료 접근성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갈 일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시골에서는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처가 어렵습니다. 큰 병원까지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곳도 많고요. 둘째, 생활 편의시설 부족입니다. 마트, 은행, 관공서 등 일상적으로 이용해야 하는 시설들이 멀어서 매번 차를 타고 나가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운전이 힘들어지면 정말 고립될 수 있어요. 셋째, 주택관리의 어려움입니다. 도시 아파트와 달리 단독주택은 모든 관리를 직접 해야 합니다. 보일러 고장, 수도관 동파, 지붕 수리 등등. 젊을 때도 힘든 일들인데 나이 들어서는 더욱 부담스럽습니다. 넷째, 사회적 고립감입니다. 도시에서는 아파트 단지나 동네에서 자연스럽게 이웃과 만날 기회가 있지만 시골은 그런 기회가 제한적입니다. 특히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경우 이 고립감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그렇다면 전원 생활을 완전히 포기해야 할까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현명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만약 정말 자연 속에서 살고 싶으시다면 도심에서 한 시간 이내 거리의 근교형 전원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곳은 자연환경은 즐기면서도 필요할 때 도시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서 절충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을 바로 구매하지 마세요. 먼저 월세로 일, 이 년 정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사계절을 다 경험해보고 실제 생활해보고 나서 결정하세요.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조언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로 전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시 도시로 돌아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칠십오 세 이후가 되면 건강상의 이유로 결국 의료시설이 가까운 도시로 돌아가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번째 원칙, 병원까지 삼십 분 이내 거리를 선택하세요. 이것은 절대 타협하면 안 되는 조건입니다. 제가 왜 삼십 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지 아시나요? 이것은 응급의료 서비스의 골든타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말 위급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삼십 분 이내에 병원에 갈 수 있으면 일반적인 의료 서비스 접근에는 문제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이 노후 거주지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의료시설 접근성이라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선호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정기적인 병원 방문이 필수입니다. 매번 자녀에게 부탁할 수도 없고 나이가 들어 운전이 힘들어지면 더욱 어려워집니다. 다섯 번째 원칙, 공원이나 산책로가 가까운 곳을 선택하세요. 노년기 건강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 중에서도 걷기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하지만 멀리 가야 하는 운동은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집에서 걸어서 오 내지 십 분 거리에 공원이나 산책로가 있다면 정말 이상적입니다. 매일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산책하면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식후 산책은 혈당 상승을 억제해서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관절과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어 골절이나 관절염 예방에 좋습니다. 무엇보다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산책 중에 분비되는 엔돌핀과 세로토닌은 자연스러운 항우울제 역할을 합니다. 노년기 우울증 예방에 정말 중요한 요소죠. 그리고 산책로에서 다른 어르신들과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어 사회적 교류의 기회도 생깁니다. 이런 일상적인 만남들이 외로움을 달래주고 삶의 활력을 주게 됩니다. 여섯 번째 원칙, 자녀와는 함께 살기보다 근처에서 사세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입니다. 특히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경우 혼자 있기 무섭고 외로워서 자녀와 함께 살고 싶어 하시죠. 자녀들도 걱정되어서 함께 살자고 제안하는 경우가 많고요. 하지만 여기서 냉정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함께 살면 당장은 외로움이 해소되고 생활비도 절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며느리나 사위와의 관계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이라도 한 집에서 살면서 생기는 갈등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생활 패턴이 다르고 육아 방식에 대한 견해 차이, 집안일 분담 등등 크고 작은 마찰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가까운 거리에 따로 사는 것입니다. 걸어서 십에서 십오 분, 차로 오 분 정도 거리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응급 상황에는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손주들 봐주기도 편하며 서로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원칙, 대중교통이 잘 발달된 곳을 선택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기동력의 감소입니다. 칠십 대가 되면 대부분 운전을 그만두게 되고 팔십 대가 되면 걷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이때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게 됩니다. 지하철역이 걸어서 십 분 이내에 있거나 버스 정류장이 오 분 이내에 있다면 정말 이상적입니다. 특히 병원, 마트, 은행 등 필수 시설들로 환승 없이 바로 갈 수 있는 노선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소비 패턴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평소 대형마트보다 전통시장을 자주 이용하신다면 시장까지 가는 교통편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조금이라도 저렴한 곳을 찾게 되거든요. 그리고 자녀들이 찾아오기 편한 곳인지도 중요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대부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부모님 집이 너무 외진 곳에 있으면 방문 횟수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고려할 점은 택시 이용의 편의성입니다. 급한 일이 생겼을 때나 몸이 아플 때 택시를 부르기 쉬운 곳인지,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오지 않는 거리인지도 살펴보세요. 여덟 번째 원칙, 유지비용을 철저히 계산하세요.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사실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현저히 줄어드는데 지출은 오히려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관리비를 꼼꼼히 따져보세요. 같은 평수라도 주상복합 아파트는 일반 아파트보다 관리비가 두세 배 비쌉니다. 또 오래된 아파트는 수선 유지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엘리베이터, 보일러, 외벽 등 공용시설 교체 시 특별부담금도 고려해야 합니다. 단독주택의 경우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겨울철 난방비, 여름철 냉방비가 아파트보다 훨씬 많이 나옵니다. 지붕 수리, 외벽 도색, 보일러 교체 등 모든 수리비를 혼자 감당해야 하고요. 특히 나이가 들어서는 이런 일들을 직접 처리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지역별 물가 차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강남 같은 고급 주거 지역은 마트, 식당, 병원 등 모든 것이 비쌉니다. 같은 치료를 받아도 병원비가 다르고 같은 물건을 사도 가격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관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집을 팔 때의 가치입니다. 언젠가는 더 이상 혼자 생활하기 어려워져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들어가야 할 때가 올 수 있습니다. 이때 집을 팔아서 그 비용을 충당해야 하는데 과연 얼마에 팔 수 있을지 미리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오억에 산 집이 십 년 후에 삼억에도 팔리지 않는다면? 반대로 삼억에 산 집이 십 년 후에도 삼억 정도는 받을 수 있다면? 어느 쪽이 더 현명한 선택일까요? 또 다른 대안으로는 공공임대주택 입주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재산이 집에 몰려 있어서 현금 여유가 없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집을 팔아서 생긴 현금으로 여유롭게 생활하면서 저렴한 임대료로 좋은 시설에서 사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정말 현실적인 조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할 때는 물건 정리가 생각보다 큰 일입니다. 수십 년 동안 모아온 가구, 옷, 책, 그릇 등을 처분하는 것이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듭니다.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덟 가지 원칙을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사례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본의 한 아파트 단지 이야기입니다. 초고령 사회인 일본에서 고독사 문제가 심각한데 이 사천여 명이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에서는 지난 십이 년 동안 고독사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비밀은 바로 공동체에 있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에는 꽃꽂이, 서예, 요리, 운동 등 주민들이 스스로 만든 소모임이 백팔십여 개나 됩니다. 일 년 내내 각종 행사와 모임이 끊이지 않아서 혼자 있을 시간이 없을 정도입니다. 더 놀라운 건 아파트 관리까지 주민들이 직접 맡아서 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거주하는 노인들에게는 적절한 수입도 되고 사회적 역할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런 활동을 통해 서로의 일상을 자연스럽게 챙기게 되는 거죠. 이 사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이 들어서는 물리적 환경만큼이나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혼자 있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거지를 선택할 때는 그 지역의 공동체 문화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단지에 노인회가 활발히 운영되고 있는지, 주민 간 교류 프로그램이 있는지, 반상회나 동호회 활동이 있는지 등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여덟 가지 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십 평 미만의 작은 집은 피하기, 복지관 근처 선택하기, 전원주택은 신중하게 고려하기, 병원까지 삼십 분 이내 거리, 공원이나 산책로 근처, 자녀와는 근처에 따로 살기, 대중교통 발달 지역, 유지비용 철저히 계산하기. 하지만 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곳을 찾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건강상 문제가 있으시다면 의료 접근성을, 사회적 교류를 중시한다면 복지관을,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유지비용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만의 기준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곳이 나에게도 좋은 곳은 아닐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가 더욱 행복하고 안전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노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